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우리기술투자 주주 여러분. 현재 우리기술투자 긴급 매수 신호가 나와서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그 근거를 영상 전체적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 매수 타점이 나와서 방송을 켰습니다. 이 신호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기술투자 RSI가 낮아지면서 하락 중이라는 지금 이 조건, 기술적 분석해서 분명한 조정 신호가 나왔고, 현재 최근 1년 동안에 122평선이 저항선 역할을 하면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주가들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이번에 조정을 받으면 저는 121 이평선 근처까지 조정을 받으면 좋겠지만 그건 안 되고 최소한 볼린저 밴드 하단인 7,000원 정도 선 근처까지 떨어질 수 있다. 최악의 경우에 7,000원 정도 선 근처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수적으로 잡아도 9,000원까지는 떨어져야 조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현재 거래량부터 RSI 지표까지 연속적인 음봉 캔들 모습까지 분명한 하락 추세 전환 신호가 차트에서도 명확하게 보여지는데, 게다가 수급 상황을 보시면 개인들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감당할 수 없는 물량을 계속해서 털어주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정도 동안은, 10일 정도 동안은 감당할 수 없는 물량을 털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프로그램 매수 또한 그 비중도 최근에서 계속 1% 이하 비중 보여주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 자체도 없습니다. 기관들이 지금 이 주가 되게 위험하게 보고 있는 거죠. 이땐 사지 않겠다는 거예요. 또한 지금 체결 강도를 보시면 당일 등락폭이 굉장히 심합니다. 당일 등락이 너무 왔다 갔다 해요. 이걸 5일 평균으로 나눠봤을 때, 체결 강도를 5일 평균으로 왔다 갔다 바꿔봤을 때 체결 강도가 꾸준하게 낮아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이 분명한 하락 추세 전환 신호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 앞으로 더 여과 없이 드러날 거고, 다만 여기서 좋게 보는 건 60일 평균 체결 강도가 아직 크게 꺾이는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어요. 오차 범위가 10% 정도도 안 됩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그래서 이번에 조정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금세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암호화폐가 4년 주기 사이클로 인해서 코인 불장이 오면서 우기투 또한, 우리기술투자 또한 상승 추세로 전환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주식입니다. 그걸 과거 데이터에서도 보여주고 있는데, 과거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 21년도 데이터입니다. 21년도 데이터인데요. 21년도에 두 달 만에 180%가 올라버려요. 그리고 한번 조정을 겪고 다시 한번 80% 바닥에서 올라주는 모습을 보이는데 180% 올릴 때가 비트코인 사이클인 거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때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서 알트코인 사이클이 오는 겁니다. 그때 80%를 다시 한번 먹어주는데 저희가 이 구간 둘 다 먹어야겠죠. 근데 사실 이 구간 예측하기가 지난번 코인 사이클 무려 4번 정도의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이 4번 정도의 평균적인 데이터, 코인 지표 데이터들 참고하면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저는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지표 데이터 참고로 해서 제가 비트코인 사이클인지 지금이 알트코인 사이클인지 그 사이클이 언제 올지 예측하는 도표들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실현 시가총액 UTXO 생존 기간별 분포라는 도표가 있고요. 비트코인 현물 ETF 순유입량 이걸로 간단하게 또 볼 수가 있고 김치 프리미엄 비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120일 이평선 근처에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 중요하고 비트코인 MVRV 지표가 숫자 몇 이상을 나타내는지 그 부분 중요하게 볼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도미넌스까지 참고해서 이런 종합적인 부분들 참고해서 제가 우리기술투자 주가 타점을 공유해 드릴 텐데 저희가 아니고 제 구독자분들, 저희는 빼주세요. 다시 하겠습니다. 네, 제 구독자분들 위해서 위 번호로 문자 구독했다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부분들 다 참고하고 계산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우리기술투자 타점 잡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지난 데이터들의 명확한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타점 이번 사이클에서 잡기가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번 정보는 제 유튜브 꼭 구독하신 다음에 위 번호로 문자 주셔서 한번 정보 받아가 보세요. 여기서 걱정하시는 게 투자해서 돈 들여서 투자하는데 또 문자해서 비용까지 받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저는 비용 절대 받지 않습니다. 10만 구독자까지 지금 목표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무료로 봉사할 겁니다. 그때까지 무료로 봉사하기로 저는 마음 먹었으니까 그때까진 비용 전혀 발생하지 않아요. 자, 보통 알트코인 사이클은 비트코인 사이클 이후 보통 한 달 정도 뒤에 오는데 그때 지금 지난번 사이클 보셨죠? 최저점에서 80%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서 저는 최소한 반 정도인 40% 정도는 무조건 먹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80% 최저점 예측해서 다 먹게 해준다. 이거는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이런 전문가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최소한 그 절반인 40% 정도는 예상할 수 있다. 이 도표들 토대로 해서 지난 비트코인 사이클, 지지난 비트코인 사이클 4번 정도 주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에 합당하는 데이터들이 계산적으로 나와주게 됩니다. 그 데이터 참고해서 제가 타점 명확하게 공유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최소 알트코인 사이클에 40% 먹고 비트코인 사이클에 90% 먹고 이런 식으로 연속해서 4달 동안 먹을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도와드리는 대신에 제 유튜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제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난번 차트로 돌아와서 지난번 21년도의 차트입니다. 21년도인데, 네, 연도가 잘 안 보였죠. 21년도입니다. 21년도인데 이때 20년도 말에 조정을 받더니 이게 월 단위 차트입니다. 월 단위 차트라서 이제 20년도 말에 조정을 받더니 21년 4월에 최고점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급격하게 떨어지죠. 급격하게 떨어지는데 이때 상승분이 얼마냐? 이때 상승분이 지금 280%입니다. 5개월 만에 280%가 오른 거예요. 주가가 저점 대비해서요. 그리고 전저점에 대비했을 때 460% 정도 이렇게 올라줍니다. 450% 정도, 60% 정도 올라줬는데, 네, 이 부분 전 저점으로 수정하겠습니다. 전 저점 대비 450% 올라줬기 때문에 현재로 돌아가서, 현재 시점으로 돌아가서 지금 연말에 고점이 온다고 해봅시다. 지금이 5달 정도 전입니다. 5달 정도 전 지금 최저가가 8,500원입니다. 8,500원 정도의 최저가를 보이고 있는데 이때 지난번 오른 상승분의 절반인 280%의 5달 전 280%였죠. 지난번 사이클에서 5달 상승률이 280%였죠. 이번에 140%만 잡아보자고요. 이번에 140%만 잡는데 지금이 딱 5달 전입니다. 왜 140%냐? 지금 코인 반감기 사이클 총 4회의 반감기 사이클 한번 보시면 상승률이 반감기마다 절반씩 줄어들고 있어요. 절반씩 줄어드는데 이 주가 또한 코인 주가를 추종하는 지금 우리 기술 투자 또한 그렇겠죠. 그걸 예상해서 절반으로 저도 보수적으로 되게 잡고 있는 수치입니다. 상당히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예요. 그렇게 140%의 상승을 잡아줬을 때 목표가가 2만원이 나와줍니다. 우리 기술 투자 잘 투자를 하면은 상당한 돈을 벌 수가 있는 그런 주식입니다. 근데 변동성이 코인 사이클의 경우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이때 하락분이 거의 100%예요. 이때 2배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때를 상당히 유익 있게 투자하셔야 되는데 비트코인 사이클이 지고 다시 한번 알트코인이 오면서 상승하는 거예요. 알트코인 사이클이 오면서 상승하는데 이 사이 다 먹어야겠죠. 저희가 다 먹어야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 이 타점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을 보내드릴 건데 지금 이 번호로 구독자분들 문자로 번호 한번 남겨주세요. 구독이라는 단 두 글자 남겨주시면 지금 이 방송 보시고 있는 우리 기술 투자 타점에 대해서 이런 단기 급등하는 한 달 만에 이렇게 급등을 하고 두 배 가까이 변동성을 보이는 거거든요. 이런 변동성 장세가 올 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월봉입니다. 월봉이기 때문에 한 달 만에 이렇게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코인 사이클이 돈을 벌기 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굉장히 예측하기가 어려운 사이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제 채널을 걸고 최대한 정확한 타점을 짚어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한 이 절반이라도 먹을 수 있어요. 당연히 절반 이상을 목표치로 달려야겠죠. 근데 절반만 먹는다 해도 네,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지금 140% 수익률 잡고 있고, 만약에 정말 못해서 이거의 절반만 잡아도 70%입니다. 지금 이 구간 폭이 굉장히 큰 수익률 구간 폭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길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자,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이 높아지고 제 수익률도 높아져야 저도 더 기뻐서 열심히 하고 조사하고 추적하고 데이터 찾고 그렇게 윈윈이 서로 가능하기 때문에 꼭 한번 나중에 올 기쁨을 같이 누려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구독자 빨리 늘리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까지 정말 꿈의 숫자 실버 버튼 정말 너무 받고 싶은데 이걸 목표로 지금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아낌없이 아낌없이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네, 이렇게 우리 기술 투자 주가 전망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분명히 단기적인 조정이 저는 왔다가 반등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이 반등 상승폭 같이 한번 즐겨봅시다. 네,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